주군인 전두환을 극진히 모셨던 충신 장세동. 육군사관학교 십육 기인 장세동은 육군 대위 신분으로 베트남전에 참전하게 되고 장세동은 큰 공을 세우게 되는데, 그가 참전 중이던 천구백육십육 년 중순 베트남 탕관 인근에서 베트콩의 기습으로 총상을 당했지만 이를 견디며 장세동은 전장에서 베트콩 마흔세 명과 일개 중대를 전멸시키며 그 성과를 널리 알리게 되었다. 하지만 장세동은 이 과정에서 관통상을 당해 전투가 끝난 후 병원으로 옮겨지게 되는데, 이때 장세동과 안면도 없었던 전두환이 찾아와 너야말로 참 군인이라며 장세동의 공을 치하했고, 이때 장세동은 저분이라면 평생을 바칠만 하다며 결심했다고 한다. 이후 장세동이 임무를 마치고 귀국하자 전두환은 장세동을 자신의 단장으로 있던 수경사 제삼십 경비단에 배속시키며 둘의 관계는 친형제처럼 돈독해지기 시작했다. 전두환과의 인연을 이어가던 장세동은 전두환의 하나회에 가입하게 되었다. 당시 영남 출신 군인들이 주축이었던 하나회에 호남 출신인 장세동이 가입한 것은 전두환이 얼마나 장세동을 신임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 베트남전에서 전두환과의 인연이 시작된 장세동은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전두환을 최근접에서 다섯 차례나 보좌하며 전두환의 분신으로서 연륜을 쌓게 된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장세동이 수경사 제삼십 경비단장이던 시절 마침내 그의 인생에서 큰 갈림길에 서게 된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전두환이 정승화를 제거하고 정권을 장악할 때 장세동은 신군부에 가담하여 지휘체계를 어기고 그의 직속 상관인 장태완 수경사령관을 체포함으로 전두환에게 인정을 받고 준장으로 진급함과 동시에 육군 특수전 사령부 제삼 공수 여단장을 맡게 되었다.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은 제오 공화국 출범을 앞두고 장세동에게 청와대 입성을 권유했지만 육군 참모총장이 꿈이던 장세동은 군 내에서 전두환을 보좌할 사람이 한 명 정도는 있어야 하지 않겠냐며 장세동은 군에 남게 되었다. 천구백팔십일 년 여름 장세동이 육군 특수전 사령부 제삼 공수 여단장으로 재임 시절 전두환은 장세동을 불러 청와대 입성을 권유한다. 육군 참모총장이 꿈이었던 그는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이내 전두환의 명을 받들기로 했다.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 장세동은 준장인 현역 군인 신분을 유지한 채 대통령 경호실장에 임명되었고 군에서의 직책과 경호실장을 겸직하게 되었다. 장세동의 임명 과정에서부터 특별한 일화가 있었다. 일반적인 임명장 수여식은 임명권자가 임명장을 수여하는 방식이었지만 전두환은 임명 내용을 장세동에게 직접 읽게 한 뒤 자신이 선서를 하는 자세를 취했다. 그 이유에 대해 전두환은 내 목숨을 지켜주는 경호실장이니 낭독 내용을 들으며 직접 선서를 하고 싶었다라는 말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때부터 주군인 전두환을 극진히 모시는 장세동의 심기경호가 시작되었다. 장세동이 말한 심기경호란 대통령의 마음이 편해야 국정도 잘 되니 심기까지도 경호해야 한다는 심복의 미학이라면 미학이었다. 그리고 장세동의 밑에서 근무한 사람들의 기억에 남는 장세동의 훈시는 다음과 같다. 대통령의 일거수일투족이 국사에 미치는 영향은 대단하다. 가령 부부싸움을 하고 출근한 회사원이 업무에 짜증을 부리면 회사 일에 나쁜 영향을 주게 된다. 심기가 불편한 상태에서 내린 대통령의 잘못된 결단이 국가에 미치는 무형적인 손실은 엄청날 수 있다. 경호실은 대통령의 신변 안전을 넘어 대통령이 국정을 편안한 상태에서 기분 좋게 판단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장세동이 전두환을 모셨던 심기경호의 내용은 전두환이 산책 중 돌부리에 걸리게 되면 심기가 불편해질 수 있으니 돌이 있던 모든 곳에 평탄화 작업을 지시했다. 또한 장세동은 산책로에 있는 새의 배설물이 전두환을 불편하게 할 수 있다며 새의 배설물을 녹여낼 수 있는 약품을 개발하라는 지시도 했었다. 그리고 장세동은 전두환이 언제 찾을지 모르니 항상 오 분 이내에 갈 수 있게 대기를 했었고, 전두환의 호출이 있을 때에는 머리를 손질했으며 주군인 전두환이 쓰던 향수와 똑같은 향수를 뿌렸었다. 그가 이렇게 외모에까지 신경을 쓴 것은 깔끔하고 단정한 외모로 주군인 전두환의 심기를 편안하게 하기 위함이었다고 한다. 또한 전두환의 말을 기억하고 물음에 항상 답할 수 있게 그의 주머니에는 지도와 메모용 수첩이 있었고, 그가 늘 지참했던 수첩에는 티비 축구 일정 등을 포함한 전두환의 관심사가 적혀져 있었다. 천구백팔십삼 년 버마의 아웅산 사건은 전두환 또한 장세동을 얼마나 신뢰했는지 볼 수 있었다. 사건이 발생한 직후 장세동의 거취를 많은 사람들이 주목했으나 장세동은 경질되지 않았다. 전두환은 경호의 손길이 미치기 어려운 현지의 악조건을 인정하고 장세동의 직책을 계속해서 수행하게 했었다. 그리고 이듬해인 천구백팔십사 년 십이월 장세동은 육군 중장으로 진급한 뒤 이십팔 년간의 군 생활을 마감함과 동시에 제십삼 대 국가안전기획부장에 임명되었다. 그의 심기경호는 안기부장이 된 이후에도 계속되었다. 세간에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천구백팔십오 년 전두환이 행사 참여차 지방을 방문했을 때 전두환은 해당 지역 도지사의 공관에 머물기로 했었고, 전두환이 머물 공관은 국화가 만연해 있었다. 도착한 전두환은 공관으로 들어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장세동이 나와 모든 국화를 다 치우라고 말했다. 그 이유는 국화 때문에 아웅산 사건이 연상되고 장례식과 같은 분위기라는 점에서였다.
천구백팔십칠 년 박종철 사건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장세동은 안기부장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었고 천구백팔십팔 년 노태우의 제육 공화국이 열리게 되었다. 제오 공화국이 막을 내렸음에도 전두환에 대한 장세동의 충심은 변하지 않았다. 전두환 퇴임 이후 열렸던 오공비리 청문회에서 장세동은 내가 역사의 수레바퀴에 깔리는 한이 있더라도 각하의 구속은 막겠다며 끝까지 전두환을 보호했고, 사나이는 자신을 알아봐준 사람을 위해 모든 걸 바친다라 말해 전두환에 대한 충심이 변하지 않았음을 보여주었다. 전두환에 대한 충심으로 장세동은 오공청문회 이후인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그가 경호실장으로 근무하며 일해재단 기금을 조성하고 관리하는 과정에서의 직권남용, 대통령 경호실법 위반으로 구속되어 징역 십 개월을 선고받았고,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신민당 창당을 방해한 용팔이 사건에 대해 윗선은 없다며 스스로 책임을 지고 경찰에 출석한 뒤 항소심 끝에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다. 또한 천구백구십오 년 석방된 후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 십이 관련 혐의로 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지만 그해 십이월 정권 교체 후 사면 복권되었다. 사면 직후 장세동은 전두환의 집을 방문하여 신고합니다 각하, 휴가 잘 다녀왔습니다며 거수 격리를 하여 화제가 되었었다. 당시 사람들은 장세동에 대해 비판도 했지만 신군부 중 최고의 충신은 장세동이라 평을 하기도 했었다.